겨드랑이 밑에 금 비늘이 있었다는 우왕과 창왕. 우왕을 죽인 후 창왕을 쫓아낸 이성계 일파는 제이십 대 임금 신종의 칠 세 손인 정창군요를 세워 고려 마지막 임금으로 추대했으니 그가 바로 공양왕입니다. 공양왕은 즉위 후 우왕과 창왕이 신돈의 씨라며 모두 처단했는데 이로써 이성계 일파는 한결같이 주장해오던 신호와 창을 제거하고 명분을 세운 것입니다. 세상에 전하기를 왕씨의 혈통은 왼쪽 겨드랑 밑에 금비늘 세 조각이 있다고 했는데 우왕이 강릉에서 망나니들에게 목이 베어질 때 모인 군중들을 향해 외쳤습니다.
우리 왕씨는 본래 용의 후손으로 왼쪽 겨드랑이 밑에 반드시 세 개의 비늘이 있는데 그것으로 표적을 삼느니라. 자, 내 왼쪽 겨드랑이 밑을 봐라.
우왕이 왼쪽 팔을 들어 겨드랑이를 보여주었는데 과연 크기가 돈짝만한 세 조각의 금 비늘이 보였고 이래도 내가 신돈의 아들이란 말이냐라고 외친 우왕은 망나니 칼에 맞아 죽었습니다. 강화에서 목이 달아난 창왕의 왼쪽 겨드랑이 밑에도 금빛 나는 세 조각의 비늘이 붙어 있었는데 이 사실을 안 백성들이 슬퍼하며 이성계를 원망했습니다.